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허락하신 이 새날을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며 사는 기쁨으로 우리가 살아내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34장 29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씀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 잘 아시죠? 하나님과 가장 가까웠던 하나님의 친구 같았던 사람 모세입니다. 그가 시내산 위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는 시내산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대면했습니다. 직접 만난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요. 또 그 말씀이 새겨진 십계명 돌판 두 개를 가지고 산 아래로 내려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신변에 변화가 생겼다는 것이죠. 그것은 다름 아닌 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났다. 이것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그 광채가 얼마나 대단했던지 사람들이 두려워할 정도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러 들어갈 때에는 수건을 벗었고요. 하나님과의 만남이 마치고 다시 나와서 백성들을 만날 때에는 그 얼굴에 수건을 썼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얼굴이 다름 아닌 하나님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얼굴 표정, 마음의 표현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우리 신앙 안에서는 이 얼굴도 하나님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표정 한번 살펴보십시오. 오늘도 하루를 시작했는데 어떤 표정으로 이 하루를 살아갈 것입니까? 하나님 주신 기쁨, 하나님 주신 은혜, 하나님 주신 감사로 가득 찬 얼굴 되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좋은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이 서부 개척 시대를 살았다는 거 아시죠? 그때에는 마구 달려가서 먼저 땅을 찍으면 자기 땅이 됐고요. 또 그 땅 안에서 주로 황금을 캐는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골드러시라고도 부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팀이 돼서 일을 했는데요. 이 팀들이 일을 하다가 황금을 발견하게 되면 당장 입단속부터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이 하룻밤만 지나면 그곳에 금이 있다는 걸 다른 사람들이 금방 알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이유일까요? 이 사람들이 저녁에 술집에 술을 마시는데요. 그 표정을 감추지 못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황금을 발견해서 말은 하지 않았지만 얼굴에 그게 다 드러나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팀들이 그곳에 찾아와서 함께 금을 캐는 일들이 벌어지곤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쁨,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 삐져나오는 은혜지요. 그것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하루 여러분의 얼굴빛이 그런 구원의 은혜로, 감격으로, 또 감사로 넘쳐나는 얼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